근데 이거를 초기에 막았으면 확산이 안 되는데 제가 황당한 경우를 당했어요. 성남시의 모란장이 전국에 닭, 오리 이런 조류들 거래량이 많습니다. 어느 날 공문이 왔어요, 정부에서. 앞으로 다른 종류는 다 거래를 계속 금지하는데 예외로 토종닭은 팔게 해라 라는 정부 공문이 왔어요. 그래서 아니 토종닭은 AI 안 옮기냐? <laughs> 물어봤더니 정부에서 가짜로 토종닭은 아직 발병한 일이 없고 이런저런 보완 조치를 하면 괜찮으니까 팔으래요. 그래서 제가 얼른 조사를 해봤더니 토종닭도 그때 이미 다 발병하고 있었어요. 토종닭 협회가 정부에 로비를 한 거예요. 토종닭 협회, 토종닭은 대량 사육이 안 됩니다. 토종닭은 기껏해 몇십 마리 이렇게 키우거든요. 양계하고 좀 달라요. 근데 거기는 서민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대량 키우는 사람 기업들이고, 그러니까 이 서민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이 사람들 봐주려고 정부에서 토종닭은 괜찮은 걸로 치고 좀 보완 조치를 한 다음에 팔으라고 지시를 전국에 공문을 내린 거예요. 그거 했으면 아마 지금도 죽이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걸 거부했죠. 저는 원래 거부 전문이잖아요. 정부에 시켜도. <laughs> 거부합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언론 플레이를 했죠. 이거 말이 안 된다. 미쳤다. 그랬더니 얼른 또 취소했어요. 취소를 하니까 전국에 토종닭 키우는 사람이 성남시를 몰려온 거예요. 나보고 정부에 요구한 걸 취소하라 이거예요. 아니면 네가 토종닭을 다 사라. 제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런 예산도 없다. 그래 뭐 한 일주일, 열흘 넘게 싸웠는데 이런 식으로 정부 행정을 해요. 정부 행정을. 그래서 닭이 오리 3천만 마리를 넘게 죽인 거죠. 옛날에 메르스 있죠, 메르스? 그때도 병원이 발견되면 병원을 얼른 잡아가지고 싹 봉쇄를 해야 되는데 그 삼성병원이었잖아요. 삼성의료원 세잖아. 쉬 한 거예요, 쉬. 거기서 계속 퍼진 거예요, 거기서. 이 정부 정책이 이래요. 왜 삼성병원의 메르스 발병 사실을 숨겼을까요? 왜? 삼성병원 손해볼까봐. 삼성의료원 손해볼까봐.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래서 전 국민이 고통을 겪었죠. 그래도 그나마 다행입니다. 큰일 날 뻔했어요, 정말. 근데 이거를 초기에 막았으면 확산이 안 되는데 제가 황당한 경우를 당했어요. 성남시의 모란장이 전국에 닭, 오리 이런 조류들 거래량이 많습니다. 어느 날 공문이 왔어요, 정부에서. 앞으로 다른 종류는 다 거래를 계속 금지하는데 예외로 토종닭은 팔게 해라 라는 정부 공문이 왔어요. 그래서 아니 토종닭은 AI 안 옮기냐? <laughs> 물어봤더니 정부에서 가짜로 토종닭은 아직 발병한 일이 없고 이런저런 보완 조치를 하면 괜찮으니까 팔으래요. 그래서 제가 얼른 조사를 해봤더니 토종닭도 그때 이미 다 발병하고 있었어요. 토종닭 협회가 정부에 로비를 한 거예요. 토종닭 협회, 토종닭은 대량 사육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걸 거부했죠. 저는 원래 거부 전문이잖아요. 정부에 시켜도. <laughs> 거부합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언론 플레이를 했죠. 이거 말이 안 된다. 미쳤다. 그랬더니 얼른 또 취소했어요. 취소를 하니까 전국에 토종닭 키우는 사람이 성남시로 몰려온 거예요. 나보고 정부에 요구한 걸 취소하라 이거예요. 아니면 네가 토종닭을 다 사라. 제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런 예산도 없다. 그래 뭐 한 일주일, 열흘 넘게 싸웠는데 이런 식으로 정부 행정을 해요. 정부 행정을. 그래서 닭이 오리 3천만 마리를 넘게 죽인 거죠. 옛날에 메르스 있죠, 메르스? 그때도 병원이 발견되면 병원을 얼른 잡아가지고 싹 봉쇄를 해야 되는데 그 삼성병원이 토종닭 기껏해 몇십 마리 이렇게 키우거든요. 양계하고 좀 달라요. 근데 거기는 서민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대량 키우는 사람 기업들이고, 그러니까 이 서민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이 사람들 봐주려고 정부에서 토종닭은 괜찮은 걸로 치고 좀 보완 조치를 한 다음에 팔으라고 지시를 전국에 공문을 내린 거예요. 그거 했으면 아마 지금도 죽이고 있을 거예요.